요즘 기저귀 떼기에 대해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여러 차례에 걸쳐 제가 경험한 것들을 토대로 기저귀 떼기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오늘은 기저귀를 뗄 수 있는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요. 신호는 아이마다 순서도 시기도 다르게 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신호는 밤에 하고 잔 기저귀가 아침까지 깨끗하거나 낮 기저귀가 마른 상태로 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낮에 쉬를 하는 텀이 1시간 반에서 2시간 이상으로 길어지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방광에 힘이 생겨서 조절 능력이 발달하면 이렇게 텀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아이는 25개월 무렵 낮에 쉬하는 텀은 큰 차이가 없는 상태로 밤 기저귀가 대부분 깨끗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 이 신호 하나만 보고 아기 변기를 구매해서 배변 훈련을 시작했는데 이 신호 하나만으로는 조금 성급한 시작이었더라고요. 두 번째 신호는 아이 스스로 어디에 힘을 줘야 쉬가 나오는지를 아는 것이에요. 이 부분이 제가 25개월쯤 배변 훈련을 하다가 멈추게 된 이유였는데요. 어쩌다 한 번씩 변기에 하기는 하는데 확실히 어디에 힘을 줘야 하는지 몰라서 이거를 스스로 알게 된 34개월쯤부터 다시 배변 훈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저는 크게 공감하지 않는 신호인데 기저귀를 찝찝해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기저귀에 대해서는 많이 둔한 편이었어서 이 신호가 좀 늦게 왔어요. 모든 신호가 다 나타나고 배변 훈련이 완전해질 때쯤 생겼던 것 같습니다. 2개월 차이 나는 제 조카는 이 신호가 가장 먼저 왔는데요. 찝찝함을 느끼니까 스스로 자꾸 화장실을 가는 것으로 연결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네 번째 신호는 아기가 변기에 관심을 갖는 건데요. 이게 처음 변기를 들여놨을 때 새로운 장난감에 대한 관심 말고 이 물건의 정확한 용도를 알고 관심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저희 아이도 맨 처음에 변기를 들여놨을 때에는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 혼자 앉았다 일어나고 물 내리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정말 말 그대로 유희 개념의 관심이었어서 딱히 신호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신호는 스스로 화장실을 가고 싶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신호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서 배변 훈련을 천천히 시작했던 건데요. 이 신호가 나타나는 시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마다 순서도 다 다르고 시기도 다 다르게 나타나요. 그래서 어떤 아이는 18개월쯤부터 나타난다고도 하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25개월에 첫 신호가 나타났지만 그때쯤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로 잠깐 접어뒀다가 34개월쯤에 추가로 신호가 나타나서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건데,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가 배변 훈련을 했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